은혜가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저희를 부르시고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택하시고 인도하시사 죄 가운데에서 건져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그 소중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도구로 사용되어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그와 같은 역사가 저희의 삶에 풍성히 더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이 강남노회 중고등부 연합수련회에 참석하고자 출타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 생활하면서 그 어지러운 시절들을 복잡한 세상 속에서 번민하는 시대로 고통하는 중에 있는 세대 속에서 살아가고자 할 때에 하나님, 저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사 믿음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들을 한 사람 한 사람 개별적으로 만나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일들이 응답받는 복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인솔하시는 목사님과 또 여러 선생님들 계십니다. 함께하여 사랑으로 연합하고 교제하는 그 귀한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연이어 아동부와 유아유치부가 성경학교를 갔습니다. 특별히 이 여름에 각급 부서의 이 어, 무더운 날씨 속에 행해지는 여름 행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평온하고 기쁘고 감사하며 은혜와 기쁨이 충만한 천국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수고하시는 교역자님들과 선생님들에게 하나님의 평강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들이 애쓰고 수고하는 그 모든 노력 가운데에 하나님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주님께 행하여 충성하고 순종하는 그 거룩한 소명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학교 출석하는 자녀들이 이제 부모님과 함께 믿음으로 온전한 교회를 이루며 생활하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어렸을 적부터 주님을 알게 된 그 기쁨 속에 살아가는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꿈을 꾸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그 꿈을 이루어갈 준비를 기쁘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에는 멀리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군문에 나가 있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유학 중에 있는 젊은이들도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주와 동행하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와 더불어 개별적으로 만나주시는 은혜를 한 사람 한 사람 경험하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온종일 하나님께서 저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저녁 기도회로 모일 때까지 온 교우들의 간구와 소망 가운데 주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저희로 깨닫게 하시는 그 귀한 은총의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당 건축 공사장에서 이 무더위 속에 이 정말 고통스러운 폭염 속에 일을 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인부들, 특별히 햇볕을 그대로 받으면서 일해야 되는 맨 위층에 이제 새로운 한 층을 더 올리기 위한 콘크리트 타설을 준비하느라고 애쓰는 인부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연약하여 쓰러질 때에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이 저들이 힘을 얻어 그 모든 귀한 일들 건강하고 그리고 평안하게 아무런 안전사고도 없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출타 중에 있는 교우들, 여행 중에 있는 교우들, 하나님 앞에 한 사람 한 사람 의뢰하오니 안보하여 주시옵시고 그 걸음 잘 마치고 돌아오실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 아침도 저희에게 베푸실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사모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오늘은 육 장을 보겠습니다. 에스겔 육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에스겔 일 장 십사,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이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고 남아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그들이 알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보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은 죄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깨우쳐 경고하게 하시고 심판을 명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에스겔을 보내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과정과 그리고 그 목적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을 보내시겠다 하셨을 때 그들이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얼굴이 뻔뻔하고 그리고 목이 곧고 마음이 강팍한 그러한 백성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나의 메시지를 선포하라, 전하라, 경고하라 보내셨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이스라엘 산은 어느 특정한 한 산 하나를 가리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산이라고 대표되어지는 우상 숭배의 현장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우리가 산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산에서 하나님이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며 또 우리의 제사와 예배를 받으시는 그 귀한 역사가 성경 가운데 곳곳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산에 가서 오히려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음을 아주 엄중하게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에 가서 분향을 하고 그리고 산당을 짓고 그 앞에서 우상을 섬기고 그리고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러기를 반복했고 그러기를 한 곳 두 곳에서 한 것이 아니라 많은 곳에서 그런 죄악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들에게 심판을 행하셔서 삼 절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산당을 멸하리니, 또 사 절에 보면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라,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는 대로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사방에 흩을 것이다. 또 육 절에 보는 대로 한 번 더 말씀하시기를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고 산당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리고 제단이 깨어지고 또한 다시금 황폐하게 하신다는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를 말씀하십니다. 자, 왜 이렇게 산당을 깨뜨리시고 그리고 산에서 벌어지는 모든 이방 숭배 행위를 제하시려고 하실까? 칠 절에 바로 그 결론이 나옵니다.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하지 아니하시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신 것을 알게 하실 수는 없으셨을까요? 그동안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시면서 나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신 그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많은 백성들은 듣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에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남들이 야단 맞는 것을 보고 내가 정신을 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컨대 형제를 여럿 키워보신 분들은 꼭 그런 얘기를 하세요.
어, 뭐 둘째고 둘째, 뭐 셋째면 셋째, 막내면 막내, 뭐 저 아이는 눈치가 빨라서 형들 혼날 때 아주 그냥 싹 벌써 어, 책상 정리하고 있더라. 그리고 돌이키고 있더라. 그래서 야단 맞을 일이 없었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어른들의 이야기를 더러 들으셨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남이 야단 맞는 것을 보고도 돌이키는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야단을 맞고도 돌이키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동안 수많은 경고의 일들을 행하셨지만 돌이키지 아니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심판을 아주 그 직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애둘러서 말씀하시거나 아니면은 멀리서 그 외침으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산당을 아예 멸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 우상숭배 온상을, 그리고 우상숭배를 행하던 그 사람들을 직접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상숭배의 결과는 아주 처참하고 그리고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상을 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시기 위하여, 그렇게 사는 복을 얻게 하시기 위하여, 그렇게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것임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 우상 되어, 되는 것이 있다 하시면 그것을 제하라고 명하시고, 제하라고 명하셨는데도 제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제하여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들에게 혹 뭐가 나쁜 것이겠습니까? 라고 말할 것이라 할지라도, 아니 오히려 이것은 있으면 좋은 것 아닙니까? 유익한 것 아닙니까? 심지어 이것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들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 가운데 우상이 되면 하나님 그것을 제하라고 명령하시고 우리가 듣지 아니하면 제하버리신다는 거예요. 멸하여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때로는 재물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권력일 수도 있고 심지어 우리 건강일 수도 있습니다. 건강을 살피는 이유가 뭡니까? 건강을 우리가 끔찍이 아끼고 살피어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다시 말하면 계속 살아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기 위함 아닙니까? 아니 건강을 살피고 막 목을 메고 그렇게 건강 건강 챙기고 뭐 운동을 하고 약을 먹고 그렇게 건강해져서 멋대로 살 거면 그 건강이 무슨 복입니까? 연약해져서 하나님 의지하는 게 더 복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건강을 소홀히 하라는 말씀이 아닌 줄은 알, 알아들으실 것이겠으나 건강하여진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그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시기 위함 아닙니까? 얼마 전 어, 저보다 연배가 좀 위신 어느 목사님을 만났는데, 오래간만에 만났는데 건강은 잘 챙기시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유 뭐 이렇게 저도 여러 가지로 옛날 같지는 않네요 그랬더니 건강은 스스로 챙겨야 하나님이 일을 맡기시지 이 말씀하시는데, 이게 당연한 듯 당연한 이야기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늘 주시는 말씀이고 이미 알고 있었던 말씀이지만, 건강이라고 대표되어지는 내가 할 일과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사명 주시는 하나님의 할 일 사이에서 이걸 분간을 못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헛된 노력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혹 그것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상이 되지 않도록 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경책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렇게 심판의 메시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하고 반전이 일어납니다. 역접 접두사가 이제 등장을 하면서 앞의 내용과 완전히 다른 일들이 벌어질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예상하게 됩니다. 살아남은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살아남은 자는 어떤 사람일까요? 이 엄중한 심판의 국면에서 생존 능력을 가져서 스스로의 능력으로 살아난 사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시기 위하여 남겨두신 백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자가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살아남은 자는 우선 구 절에 보는 대로 이방인들 중에 있지만 나를 기억하되, 그렇습니다. 살아남은 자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한탄하는 겁니다. 우상을 섬겼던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그 죄악을 기억하여 스스로를 한탄하는 것, 스스로를 애통해하고 참회하고 하나님 앞에 이 죄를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를 마음을 찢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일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것으로 말미암아 십 절에 보는 대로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특별히 여호와라는 말을 쓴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호칭 가운데 하나로서 이 여호와라는 말이 등장하면 약속을 강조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무슨 약속입니까? 나를 일으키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때로는 보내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에게 사명 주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시는 그 약속, 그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 모든 나라 모든 백성이 겪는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겠다는 약속 말입니다. 그 약속 가운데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이 험한 재앙을 우리 앞에 두셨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이건 뭐 좋아가지고 그러는 표현이 아닙니다. 아주 애통할 만한, 그리고 자복할 만한, 그리고 통탄하고 안타까워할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함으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고 깨닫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자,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는다 했습니다. 전염병은 말 그대로 독한 질병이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피한다고, 피한다고 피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멀리 달아난다고 닿지 않는 것이 아니지요. 먼 데까지 이르게 됩니다. 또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니. 결국 심판 앞에서 살아남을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남겨 살아남은 자가 있다는 겁니까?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이 국면 가운데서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망하여 죽게 되어지는 이 참혹한 이 세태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시도록 남겨두신 백성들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듯이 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앞서 기도할 때 말씀드렸듯이 오늘 우리 청소년부가 노회에서 하는 연합수련회에 참석을 합니다. 연합수련회라고 해서 이제 몇 개의 교회가 함께 장로회 신학대학교 캠퍼스를 빌려서 이제 수련회를 갔는데, 그 시간 시간을 통해서 보면은 참 그 아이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어, 소위 그 복음화율이라고 해가지고 그 연령대의 인구 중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인구 비율을 조사를 해보면 가장 낮은 것이 고등학생과 대학생들입니다. 가장 낮은 게 고등학교 대학생인데, 대학생은 좀 높지 않겠는가 봤더니 그게 높아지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중고등학교 때 신앙생활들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대학 가서 하겠다? 여러분들 자녀를 키우면서 대학 가면 신앙생활을 하겠, 할 것이다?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중학생, 고등학생들은 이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 퍼센트, 좀 높게 나온 통계는 이 점 오 퍼센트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예.
백 명 중에 두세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십 명, 한 학급이 오십 명도 안 되는데 한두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학급에 우리 아이가 있다 그러면 우리 아이 말고는 아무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 정도로 엄중한 현실 속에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남겨두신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용기와 믿음을 얻도록 우리가 함께 중보하고, 또한 우리도 때로는 우리 형편 가운데서 그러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어떤 자리에 가시면 믿음의 사람들로 가득하지만 또 어떤 국면에 가시면 정말 이방인들 틈에 놓여져 있는 것과 같이 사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그들과 부화내동하지 마시고 그들과 그저 동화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를 이 자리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귀중한 부르심과 보내심의 사명 앞에 충성을 다하여 하나님께서 여호와이신 줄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는 귀한 역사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구별하여 택하여 부르신 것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응답하여 살아갈 아무 능력이 없사오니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사 믿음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을 깨달아 그 약속 앞에 부복하여 순종하는 거룩한 응답이 오늘도 충만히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붙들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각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을 주장하시고 저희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